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장애인용 개찰구를 오늘을 소개를 시켜줄 텐데요. 만드는 방법부터 자세히 얘기를 해줄 테니까 제 영상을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들기도 아주 간단하니 제 영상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재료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커맨드 블록, 일단 생성하는 방법은 이렇게 슬래시 치고 give 치고 골뱅이 p, 그 다음에 커맨드 블록 이렇게 치면 됩니다. 벽돌, 레드스톤, 그 다음에 중계기, 그리고 유리판, 돌 버튼, 또 여기 위에 회로를 덮을 흙, 총 일곱 가지 재료만 있으면 됩니다. 자, 먼저 문이 될 틀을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가 개찰구 이렇게 문이 될 부분, 하지만 이렇게만 하면 문이 열리지 않겠죠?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회로를 연결을 해줄 건데요. 이 정도 한 여섯 칸 정도 파주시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command block을 하나 심어 놓습니다. 이렇게 중계기를 달아놓고 레드스톤 가루, 그 다음에 여기를 버튼 누르면 중계기에 불이 들어왔죠. 이렇게 버튼 눌렀을 때 여기 다 불이 들어와야지 정상입니다. 여기까지 파주신 다음에 중계기를 세 칸 더 설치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를 세 칸을 끝까지 네 개 다 당겨주시고, 꼭 이렇게 네 칸 다 당겨주지 않아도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문이 열려있는 시간이 짧아질 겁니다. 이게 그 시간 지연 회로입니다. 마지막에 거기 다시 command block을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또 전기가 통해야 하니까 이렇게 shift 키를 누르시고 여기다가 redstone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먼저 문이 열릴 곳의 좌표를 알아야겠죠? 좌표를 이렇게 잡았는데 마이너스 오십팔, 마이너스 육십, 마이너스 이백이입니다. 일단 여기 fill 명령어를 적용해 주시고, 일단은 열려야 하니까 마이너스 오십팔, 마이너스 육십, 마이너스 이백이, 그리고 한 칸만 열고 닫힐 거니까 이렇게 똑같은 좌표를 써주시면 되고요. 먼저 일단 열려야 하니까 에어로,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시 열리고 일단 닫혀야 하니까 아까랑 똑같은 좌표를 써주시고,
Stained glass 유리판을 다시.
자, 일단 이제 시범 운행을 해볼게요. 자, 버튼을 누르니까 다시 열리고 닫혔죠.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으로 여기 위쪽에 회로를 다 덮어줍니다. 자, 이제 반대편에서 개찰구에서 바깥으로 나올 때도 문이 열려야 하니까 다가 완성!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